이를 통해 지상에는 다양한 조경 및 공용시설을 조성이 가능하고요. 더불어 안전한 단지 환경도 잘 갖추어 있습니다. 단지 배치를 살펴보면요. 모든 동을 남향 위주로 배치한 데다 V자형 주동 설계 그리고 최대 78m 동간 이격거리를 확보하여 입주민 간 간섭을 줄였습니다. 완충 녹지를 확보해 프라이빗한 주거 환경도 제공했는데요. 지상에는 오감 치유정원, 텃밭정원, 갤러리 잔디마당, 정만쉼터, 산책로 등 조경시설을 마련해 입주민의 힐링을 여가를 지원했고요. 이와 함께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도 곳곳에 배치하여 일상에 활력을 더했다는 특징 갖고 있죠. 커뮤니티 시설 또한 특화되어 있는데요. 피트니스센터, GX룸, 스크린 골프장, 탁구장, 배드민턴장, 실내 체육관, 테니스 클럽 등 운동시설을 포함한 키즈룸, 독서실, 오픈 독서관, 돌봄센터, 어린이집 등 교육 및 육아 환경에도